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볼 게임은 Despot's Game Dystopian Army Builder라는 게임이고요. 한국에서는 만 오천오백 원에 어, 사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어, 일단은 바로 시작해 볼게요. 여기 새로운 게임 눌러주시고 일시중지는 스페이스바 라는데요. 일단은 여기 난이도를 볼 수 있는데 저는 일반의 뭐 총알바지 약간 특성 같은 것도 있는 것 같네요. 주홍색. 저는 바로 클래식으로 가보겠습니다. 가장 무난하겠죠? 그래서 이 게임은 처음에 여기 시작하는 네 명의 친구와 어, 움직일 수 있는 이게 한 칸마다 이 캐릭터 네 개면 방 옮길 때마다 네 개 식량이 줄어들고요. 돈, 캐릭터 수입니다. 여기 롤토체스처럼 특성이라고 하나요? 네, 특성이 있고 어, 그걸 모아서 그냥 계속 넘어가면 되는 그냥 그런 류의 게임인 것 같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뜨면 여기 빨간색 원 세 개, 이게 상대 적을 가리키는 수고요. 바로 오른쪽 아래 전투 시작 눌러볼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전사, 탱커, 그냥 블라디미르? 어, 인간이겠죠? 네, 뉴비가 전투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성에 맞게 만약에 원거리 딜러면 이 원거리 딜러 아이템을 먹고 이 뉴비한테 무기를 주면 어, 이 뉴비가 원거리 딜러 바뀌는 그런 능력이 되겠죠. 저는 어둠의 망토를 하나 사보겠습니다. 광신도라고 하는데 이걸 사서 이렇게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바뀌었죠? 광신도로. 광신도는 세 명부터 뭐 능력이 생기네요. 여기에 뭐 상점 업그레이드 다시 선택할 수 있고요. 그러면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해주고 옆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맵은 여기 왼쪽에 있죠? 일단은 탱커를 앞으로 세우고 이렇게 뒤로, 원거리는 이런 포지션으로 쭉 가보도록 할게요. 해치웠으면 여기는 여기 식량 상점인데 프렌치 프라이 이거 하나 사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보스인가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여기 큰 원은 좀 더 센, 센 몬스터가 있고 사실상 중간 보스격 그런 거겠죠? 매미라는 몬스터고요. 저희 탱커가 잘 막아줍니다. 이 게임을 한 구십 분 정도 해봤는데 어, 재밌어가지고 계속하게 됐어요. 이건 뭐지? 뭐 특성 같은 거 주는 것 같은데 좋은 것 같아요. 바로 먹고, 아, 참고로 특성은 여기서 돈으로 찍을 수도 있고 이렇게 방 가면 아이템으로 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로 가서 몬스터 세 마리 바로 클리어.
힐러, 힐러 있으면 좋은데 광신도 있으니까 광신도 하나 더 가고, 하찮은 인간 이거 한 명 더 살게요. 그래서 광신도 두 명을 뒤로 배치 후 내려갑니다. 자, 여기가 이제 진정한 보스인 것 같죠? 일 번 스테이지의 보스 트라이포어트. 탱커가 잘 막아주고 있고요. 어! 검사가 뒤를 봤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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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이러다 죽었고, 이제 보스를 끼게 되면 이렇게 치유, 이게 소유 삼이 약간 가지고 있는 아이템처럼 쓸 수 있는 거고요. 이러면 치유를 가져갈게요. 치유를 가져가서 얘를 갖다 주면, 아이고 회복을 하네요. 넘어갑시다. 인간들의 앞에서 이상한 좀비 나타난다. 좀비는 공격하지 않고 쇠사슬을 철컹거리며 오래된 콘솔로 무슨 게임을 하고 있다. 심지어 아늑한 보금자리까지 만들어 주었다. 일 번 가겠습니다. 어... 경험치를 얻었네요. 광신도 있죠? 광신도로 가면 사람을 못 사네? 그러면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좀 많은 것 같은데 앞에 탱커가 일단 막아주겠죠? 바로 가겠습니다. 어, 어 뭐야. 어, 탱커 죽는다. 안돼. 이거는 일단은 전 광신도가 있는 걸로 특성을 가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나오지 않네요. 한 번 더 했을 때 나온 거는 이거 가시갑옷. 이건 뭐지? 사역하는 촉수. 소환수라는 또 개념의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있네요. 일단은 광신도 특성을 갈게요. 다시 한번 탱커를 힐해주고 올라가 봅시다. 여기 세 마리 Let's go. 이 친구들 광, 광신도네요. 이러면 사람을 사서 이렇게 삼 특성을 맞춰주고, 광신도 삼 특성. 이건 뭐야? 제세동기. 힐러인 것 같은데 힐러도 필요하죠? 힐러도 맞춰줍시다. 요렇게. 다시 갈 것은 오른쪽. 오른쪽으로 바로 가서 모든 방을 다 클리어해 볼게요 일단. 그러면 이렇게 삼 특성에 촉수. 오, 진짜 센데? 오, 좋은데요? 어, 뭐야. 근데 내 탱커 어디 갔어? 탱커는 죽었지만 촉수가 있다는 거. 여기 상점은 다시 못 가는 걸로 나와 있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이러면 살짝 뒤에서 바로 싸, 싸웁시다. 이러면 촉수가 탱커 역할을 해주겠죠. 안돼, 여기 광신도 맞는다. 오씨, 너무 아픈데. 토큰 아홉 개로 스위트롤 하나 사주고요. 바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이 돈으로 그러면 마나 삼십 이걸로 가겠습니다. 애들 피가 없네 벌써. 안 되는데. 힐 주고 바로 가겠습니다. 차라리 그래, 너가 딜을 해라. 아, 탱커를 해라. 제발. 오, 살았다. 야, 근데 촉수가 엄청 세긴 세네요 확실히. 음, 좋다. 플라즈마총. 일단은 인간을 사서 방패 탱커를 앞으로 세우도록 할게요. 하고 업그레이드. 상점 업그레이드 하면 롤토체스처럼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뭐 일반 레어 뭐 이런 거겠죠? 넘어갈게요. 바로 go. 아쉽네요. 그러면 다시 롤 사고 오른쪽에 이벤트방 바로 가도록 할게요. 오, 렉 걸린다. 뭐야. 오, 뭐야. 다키스 던전이야? 아이고. 배터리를 충전 중이었는데 선물을 준다고 하네요. 아, 토큰 스물다섯 개를 더 준다. 어, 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좀비가 좀 몬스터가 많은 것 같은데, 아, 탱커가 없으니까 위험하긴 하다 확실히. 가볼게요. 가라 탱커. 안돼. 힐러가 맞으면 안되는데 다행히 안 맞고 있네요. 좋다. 애들 피를 볼까? 아무리 가면 되지 않아. 다행이군. 안돼! 아하, 이러면 너무 약해지는데 광신도가. 일단 넘어가 볼게요. 어허, 전 비밀 지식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문명인들은 버프 포탑을 더 빨리 소환할 수 있게 되었다. 안 좋았던 것 같고요. 넘어가 보시죠. 아, 이러면 못 깰 것 같은데? 어, 이거 어떡하지? 내려가서 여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돈 삼십칠 원 좀 있으니까 인간 하나 사고 탱커 탱커 하나 세울게요. 탱커를 세우고 여기서 나와야 되는 건 광신도? 광신도만 있으면 되는데 광신도나 먹을 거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광신도는 아쉽게 안 나왔고 일단 그냥 가보도록 할게요. 아, 배고파하는데 좀 많이 세 보이는데 여기는. 가볼까? 가자 돌덩아. 오씨, 왜 이렇게 세? 피가 천인데? 잘 버텨주나? 아이고, 죽었다. 안돼, 잡아 제발. 아, 피 십삼 인데 못 잡았네요. 계속하기 시기. 네, 이렇게 이런 게임이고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너무 빨리 끝나나? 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가자. 와, 피가 육만 삼천은 말이 안 되긴 한다. 세다 세. 레벨 올랐고 애들 피 한번 확인해볼게요. 좀, 요 정도. 나머지는 다 풀피. 탱커가 부족한데 결국에는 탱커를 살려면 사 탱 맞춰주고 이쪽 가서 돈이 나옵시다. 넌 뭐야? 아, 안돼. 아이고, 탱커 두, 헉! 너무 많이 죽었다. 헐, 이렇게 죽었네요. 하하. 네, 이번에 해봤던 게임은 Despot's Game이라는 게임이고요. 어, 한 판 한 판이 길어서 현타가 올 수 있긴 한데 시, 시간 할 거 없을 때 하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